협착증은 갑자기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
음,
수년간에 걸쳐서 서서히 그 신경이 있는 공간이 좁아지기 때문에 증상이 서서히 진행되다가 결국에는 걷는 게 너무 힘들어져서 아이고 못 걷겠다.
음, 승희 할머니처럼.
그렇죠. 승희 할머니처럼 계단도 못 오르고 버스 한 정거장이 뭐예요?
네. 네.
반 정거장도 못 가고 주저앉아서 쉬었다 가셔야 되고 이런 증상으로 오시는 분들이 협착증 환자분들이신 거죠.
아, 어, 뽑아볼까요? 드르릉! 아, 디스크와 협착증은 완전히 다른 질환이다. 아, 사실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고, 근데 이게 생각보다 원인과 증상이 뭐 좀 다르다면서요.
네. 그렇죠. 그 디스크와 협착증은 척추 질환에서 가장 흔한 두 가지 퇴행성 질환이거든요.
네.
협착증 같은 경우는 신경이 있는 공간 자체가 좁아지다 보니까 어느 한 군데만 아프다기보다는 허리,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까지 전체적으로 조이고 무겁고 당기고 아파서 잘 못 걷는 증상이 가장 큰 거죠.
예. 아,
따라서 이 치료법도 약간 차이가 있거든요. 디스크 탈출증 같은 경우는 눌려있는 신경만 우리가 손을 봐주면 되기 때문에 시술이나 뭐 신경 주사로도 충분히 치료가 가능한 경우가 많지만 협착증 같은 경우는 시술로는 좀 한계가 많이 있고 내시경이나 유합술 같은 그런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음. 아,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아프니까는 아이고 디스크 같기도 하고 협착증 같기도 해갖고 헷갈리는데 뭐 원인이나 뭐 증상 또 치료법까지 조금 구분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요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 척추 디스크 탈출의 전형적인 그림을 제가 들고 왔는데요. 요 사진을 보시면은 정상적인 디스크는 테두리 안에 수액이 예쁘게 담겨져 있는 모습이지만 그 옆에 터진 디스크 그림을 보시면 안에 수액이 바깥으로 삐져나와서 저 신경을 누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예. 음,
실제 신경이 저렇게 눌리게 되면은 왼쪽에 있는 사진이 내시경 사진인데요. 신경이 원래는 그냥 핑크 색깔로 예쁜 분홍색이어야 되지만 이렇게 눌리게 되면은 뻘겋게 신경이 부어 있는 모습이 관찰이 됩니다.
예.
완전히 정상 신경과는 다르게 빨갛게 염증 반응이 있는 모습이 관찰이 되는 것이죠.
음, 음,
MRI 사진인데요. 왼쪽에 가장 큰 그림이 정상 MRI 단면도 사진이에요. 동그라미 안에 보시면은 넓게 하얗게 밝은 부분이 관찰되는데 저렇게 신경이 있는 공간이 넓은 게 정상인데 왼쪽에 디스크와 협착증 사진을 보시면은 디스크를 먼저 말씀드리면 디스크가 볼록 튀어나와가지고 신경 쪽으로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르는 게 관찰이 되고 밑에 협착증 사진은 튀어나왔다기보다는 그냥 신경이 있는 공간 자체가 굉장히 좁아져서 신경이 막혀있는 저런 차이가 있는 거죠.
예. 어, 음,
그림상으로도.
어, 확실히 차이가 있는 질환인 것 같은데 가장 궁금한 게 저는 뭐가 더 아파요?
네.
<laughs> 둘 다 아플 것 같기도 하고.
둘 다 아프죠. 둘 다 아픈데 이 디스크 탈출은 말 그대로 탈출된 거라서 갑자기 탈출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러면 통증이 갑자기 생겨요. 그래서 멀쩡하던 환자분이 갑자기 너무 아파서 119를 타고 실려오는 경우도 종종 있고, 협착증은 갑자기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
아, 아, 음,
수년간에 걸쳐서 서서히 그 신경이 있는 공간이 좁아지기 때문에 증상이 서서히 진행되다가 결국에는 걷는 게 너무 힘들어져서 아이고 못 걷겠다.
음, 승희 할머니처럼.
그렇죠. 승희 할머니처럼 계단도 못 오르고 버스 한 정거장이 뭐예요?
네, 네.
반 정거장도 못 가고 주저앉아서 쉬었다 가셔야 되고 이런 증상으로 오시는 분들이 협착증 환자분들이신 거죠.
아, 어, 일단 두 가지 다 굉장히 아플 것 같고, 뭐, 어떤 분이 지금 협착증의 치료가 더 힘들겠네, 럭키님이 그랬는데, 그런가요?
그래서 제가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이 맞춤 치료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협착증 치료는 그 디스크 탈출 치료에 비해서 조금 더 큰 단계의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아, 협착증 치료가 조금 더 큰 단계 치료가 필요할 가능성이 많다.
네.